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정사각형에 대한 내용입니다. 수학 익힘책 삼십 쪽, 삼십일 쪽입니다. 두 페이지에 있는 여섯 문제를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다 풀어보셨나요? 그러면 수학 익힘 삼십 쪽 일 번부터 같이 살펴봅시다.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. 어떤 각이 모두 이것이고 몇 개의 변의 길이가 모두 이러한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. 정사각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에 보면 정사각형은 네 각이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. 그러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알맞은 말과 알맞은 네모에 들어갈 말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이 번 정사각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. 정사각형은 아까 얘기했듯이 네 각이 직각이어야 하고요. 또 네 변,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합니다. 두 가지 다 만족해야 정사각형이 되는데요. 지금 사각형 가를 볼게요. 네 각이 모두 직각이긴 합니다. 그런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는 않죠. 따라서 가는 아니고요. 나 역시 네 각 모두 직각입니다. 그런데 네 변의 길이를 보니까 세 칸, 세 칸, 세 칸, 세 칸 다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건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네요. 다를 보면 직각이 아니죠. 그래서 정사각형이 아니고요. 라를 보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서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습니다. 따라서 정사각형이 되고요. 마는 지금 직각이 아닙니다. 그런데 네 변의 길이가 같기는 같아요. 하지만 네 각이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정사각형이 아닙니다. 따라서 가나, 다라, 마 다섯 개의 사각형 중에서 정사각형은 나 그리고 라가 되겠습니다. 우리 가는 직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사실 나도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니까요. 라 역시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. 만약에 문제에서 직사각형을 모두 찾아서 기호를 써라 라고 했다면 가, 나, 라 이렇게 세 개를 써주셔야 합니다. 어떤 친구들은 가만 이렇게 써주는 친구들이 있어요. 어, 나와 라는 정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이 아닌 거 아니에요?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직사각형의 뜻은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이었습니다. 따라서 직사각형을 찾으세요 라고 하면 가, 나, 라가 모두 들어가게 됩니다. 세 번째, 점 종이의 크기가 다른 정사각형을 세 개 그려보세요. 우선 정사각형 크기가 다른 정사각형이니까 직각이어야 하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겠죠. 음, 이렇게 대각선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네 각의 크기, 즉 네 각이 모두 직각으로 이렇게 그려줄 수 있고요. 이렇게 다섯 개씩, 점 다섯 개씩 연결을 하면 역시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. 네 각이 모두 직각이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, 정사각형을 세 개 그렸네요. 다음 삼십일 페이지입니다. 주어진 선분을 이용하여 직각 삼각자로 정사각형을 그려보세요. 자, 보겠습니다. 직각 삼각자를 이용해서 직각을 그려주는 거죠. 여기에 보면 우선 이 길이를 살펴봐야 하는데요. 지금 주어진 선의 길이가 지금 눈금을 잘 읽어야 돼요, 여러분. 여기 보면 영 센티미터부터 대략 여기 써있는 부분까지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자를 가지고 길이를 잰 다음 그 다음 그려주면 똑같은 길이로 측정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직각을 만들어 주어야 하니까 이렇게 맞춰 주시고 아까와 길이가 같은, 여러분들은 음, 그 자를 가지고 그 길이를 똑같이 잰 다음 그것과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 다음 이렇게 회전을 해서 선생님은 지금 이 자 눈금이 여기 컴퓨터에서는 잘 보이지 않아요, 정확하게. 그래서 어림 잡아서 대략적으로 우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줄 수 있고요. 그 다음 이것을 한 번 더 회전을 시켜주면 이렇게 어, 어림해서 그리는데 거의 정확하게 나왔죠? 마지막까지 그려주면, 자, 그 다음 삼각자를 치워보면 네, 약간 <laughs> 모자랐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지난 시간에 배웠던 대로 직사각형 그리는 것, 여기 직각으로 그렸죠. 그것과 비슷한데 하나 더 고려해 주어야 하는 것, 하나 더 생각해 주어야 하는 것은 처음 주어진 이 선분의 길이입니다. 이 길이만큼 이 선분이 가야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정사각형이 되니까요. 그래서 그것만 잘 기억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어렵지 않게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었고요. 자, 깜짝 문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. 기역과 니은이 나타내는 값을 써보세요. 지금 사천구백팔십구 있는데요. 여기 자릿수를 봅시다. 네 자릿수, 여긴 천의 자리, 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입니다. 기역은 백의 자리에 있는 구죠. 백의 자리에 있는 구는 구백입니다. 그렇죠. 일의 자리에 있는 구는 그냥 구가 되죠. 만약에 이것, 디귿이 나타내는 값을 써보세요 라고 했다면 이 팔이 나타내는 값은 십의 자리에 있으니까 팔십을 나타내는 거고요. 천의 자리에 있는 사는 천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사천을 나타내는 사가 됩니다. 그래서 각각의 위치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전에 공부했었고요. 오 번 다음 도형이 정사각형이 아닌 이유를 써보세요. 지금 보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죠. 그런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죠. 따라서 직사각형이기는 하지만 정사각형은 아닙니다. 그 이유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에 때문이다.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. 육 번 칠교판으로 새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새 모양에서 정사각형 모양을 모두 찾고 몇 개인지 써보세요. 지금 이 칠교판을 가지고 아 어떤 조류 새 모양으로 만들었는데요. 여기서 정사각형 모양을 한번 찾아봅시다. 지금 이 노란색 네 각이 직각이면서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이고요. 그 다음 지금 이 초록색과 주황색, 다홍색 이 두 삼각형을 합친 이 모양이 지금 정사각형입니다. 그렇죠. 여러분 자를 가지고 길이를 재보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을 거예요. 그리고 네 각이 직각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정사각형이 되고요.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정사각형은 모두 두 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